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제 성경은 이백삼십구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 미디어에 올라오는 커머셜 광고를 보면요, 이 상품 자랑이 참 대단합니다. 뭐 어, 얼마나 그 자랑을 많이 하는지 어떤 의미에서는 막 과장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뭐 예전에 저희 그런 거 있었죠. 뭐 이, 이 산삼 한번 먹어봐. 뭐 죽은, 죽은 사람도 한 입 먹으면 뭐 벌떡 일어나는 산삼이라고 어디 그러겠습니까? 뭐 과장과 아, 이제 과장을 해서 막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아, 우리를 어떻게 더 사랑스럽고 더 매력적이고 더 아름다운 그런 마음 끌만한 사람이 되게 할 것인지 막 그 상품을 자랑해요. 과장도 많이 하죠. 소셜 미디어에 올라오는 포스팅을 보면요, 남들 부러워할 만한 그런 좋은 모습들, 예쁜 모습들 올려놓고 자랑합니다. 남 보기에 부끄러운 모습 뭐 다 감춰놓고 남들이 부러워할 모습들을 어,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무엇이 자랑스러우세요? 어, 우리 가운데 아니, 난 뭐 별로 자랑스러울 만한 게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뭐가 있으면 여러분 자랑하시겠어요? 자랑거리가 생기겠습니까? 무엇이 남들 부러워할 만한 그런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다른 편지를 보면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면서 복음만을 자랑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죠. 자, 그래서요, 어떤 학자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이 말이 일종의 완곡어법으로 생각해서 내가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그냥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일리가 있어요. 하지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이 표현에는요, 이 바울이 느끼고 있었던, 바울이 경험했던 복음에 대한 어떤 부끄러움, 부끄러워할 만한 요소, 아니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를 알고 있었죠. 실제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면 사람들이 모두가 반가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리끼는 것으로 여겼고 이방인들은 미련한 것으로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한 일이죠. 유대인들이 보기에 나무에 달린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인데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 예수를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한다는 이 복음은 유대인에게 뭔가 거슬리는 아주 찜찜한 그런 복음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어보니까 미련하고 어리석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느냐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걸 믿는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왜 그 있는 힘을 써보지도 못하고 죽느냐는 거예요. 그걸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니 그건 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죠. 무슨 논리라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걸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로 여기곤 했습니다. 자, 바울이 경험을 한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 참 거리껴 하는 사람도 있고 참 미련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경험을 했습니다. 알았습니다. 아, 초대교회의 기록을 보면요, 복음은 더 많은 오해를 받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되게 이상한 사람들로, 이상한 집단이라는 그런 어, 소리를 어, 들어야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로마의 그 황제 숭배를 거부했잖아요. 그러니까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저 사람들은 반국가적인 집단이다라고 오해를 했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찢기신 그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데 그걸 가지고 야, 이 사람들 사람의 살과 피를 직접 먹는 그런 식인종 같은 사람들이다, 이런 소리도 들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으니까 이 예수 믿는 성도들이 뭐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서로 말하다 보니까 예수 믿는 것들 남녀가 막 성적으로 타락해서 한데 그런 섞이는 집단이다, 뭐 이런 소리도 들었다 그래요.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독한다면서 핍박을 했고 로마 제국 안에서도 계속해서 핍박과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보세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들, 정서가 있었고요. 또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 복음을 굳이 드러내고 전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바울 한번 보십시오. 그 열심히 복음 전한, 그 일생을 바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이요, 예수 믿고 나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던 지위나 명성 다 잃어버리고 평생 고생만 잔뜩 했습니다. 복음 전하다가 예, 유대인들이 죽인다 그러니까 맨날 도망갔죠. 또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했죠. 아테네, 아덴에서는 복음 전하다가 사람들이 참 이 무식한 이야기한다라면서 무식한 사람 취급을 하기도 했고 정말 험한 꼴을 다 봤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바울처럼 복음 전하고 싶다라고 생각할 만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복음이 부끄럽고 또 복음 전하는 것이 참 꺼림직하게 여겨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이천 년이 지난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 그와 비슷한 현상 속에서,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 대한 세상의 그 소문, 교회에 대한 세상의 인식이 점점 안 좋아요. 아니, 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게 굉장히 반지성적인 일이고 조롱받을 일이고 부끄러운 일로 여겨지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도 남몰래 조용히 믿고 어, 조용히 믿고 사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라는 것 우리 알고 계실 겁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들이 싫어할 거야. 복음을 전하는 소식을 들었다가는 귀에 거슬릴 거야. 말도 안 된다 그럴 거야. 사람들이 내가 복음 전하면 들으려고도 하지 않을 거야. 바쁜 사람들한테 그 복음 전하면 당연히 싫어하지. 그 시간에 어디 가서 뭐 쉬거나 놀거나 맛있는 거 먹거나 이런 걸 원할 거야. 뭐 이런 생각들이 우리들에게 들어오는 거죠. 자, 지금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니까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한번 그 이, 이 편지를 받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혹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아닌가 한번 물어보시죠. 우리가 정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자랑해 본 적이 있었나? 언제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는 정말로 자랑할 만한 이 복음이 있는가? 한번 물어보십시오. 복음이 조롱과 경멸의 대상이 되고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상황에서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복음을 자랑하고 전하고 싶은 그런 열망이 남아 있었어요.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 이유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함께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도 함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 이유를 우리 마음에 알게 되고 품게 되고, 그래서 우리 일생 동안 변함없이 뭐 조롱과 경멸이 있을지라도 그건 그거고 정말 복음을 자랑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음의 사람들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 그 이유 첫 번째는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말씀하죠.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자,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십육 절은요, 이유를 말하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앞문장과의 연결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번역을 해보면 이런 뜻입니다. 바울이 고백했죠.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이 뭡니까? 능력은 힘이에요. 능력은 파워입니다. 이 능력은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힘이, 힘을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냥 사변적으로, 이론적으로 아, 그런 어떤 힘이 있는 거야, 이런 게 아니고요. 있을 법한 힘이 아니라 어떤 논리 속에서 가정되어 있는 힘이 아니라 진짜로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힘이 능력입니다. 불에 손을 대면 뜨거워요. 주전자를 올려놓으면 물이 끓습니다. 무엇이든지 태워버립니다. 이게 불의 능력이잖아요. 바울은 복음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알았어요. 저 아이들 어렸을 때 누가 손님이 오셔서 아이들 귀엽다고 과자 사 먹으라고 이렇게 돈을 이렇게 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그걸 이렇게 딱 봤더니 잠깐 보다가 금방 이렇게 내려놓더라고요. 장난감 가지고 가느라고, 노느라고 버려두고, 뭐 먹느라고 버려두고 흘려놔요. 그러면 그거 다 엄마가 주워서 자기 지갑에 넣습니다. 왜 애들이 그것을 버립니까? 돈에 담겨 있는 가치와 그 능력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냥 파란색 인쇄된 종이로 아는 거예요. 하지만 조금 크고 나면 돈이 뭔지를 알죠. 거기 담겨 있는 능력을 알죠. 그럼 달라집니다. 지금은요, 돈 받으면 막 코를 벌렁벌렁거리면서 좋아합니다. 나 돈 있다! 이렇게 막 자랑도 해요. 왜 그렇죠? 그 돈에 담겨 있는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폐의 능력을 아니까 그런 거죠. 자, 바울은요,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경험했다는 겁니다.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로 경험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복음을 어, 꺼려하는 사람들, 그런 부끄러워하는 분위기들, 뭐 이유들 분명히 어, 경험을 했지만 복음을 자랑할 만한 더 강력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왜죠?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경험했어요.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요. 사도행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보에서 복음 전할 때에 그, 그 귀신 들려서 점치던 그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감옥에 갇혔더니 막 옥문이 흔들려서 열리고 감옥을 지키던 간수에게 예수를 전했을 때에 그 사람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받게 되었어요. 에베소에서는요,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방언하고 예언하게 됐습니다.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서 귀신 내쫓고 병자 고치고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갖다가 얹어놓기만 해도 병이 떠나고 귀신이 나아갔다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냐면요, 아주 비싼 그 마술책, 은 오만이나 되는 비싼 그 주술책 같은 걸로 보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가져다가 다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요, 복음을 듣고는 조상 대대로 섬겨오던 신들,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언제요? 복음 전할 때, 복음이 선포될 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복음을 듣고 꺼리는 사람들, 미련하다는 사람들, 핍박하는 사람들 분명히 다 있었어요. 하지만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실제요, 진리이심을 나타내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거죠. 여러분, 그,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을 때에 그 전했던 복음의 내용이 좀 아주 특별한, 아주 다른 그런 내용이 있습니까? 복음의 내용이 특별해서 그런 변화의 큰 능력이 나타났습니까? 아니죠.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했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다. 그리고 이 예수가, 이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시다. 우리의 주, 우리의 왕이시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이거 선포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단순한 복음, 저와 여러분도 알고 있는 그 복음을 전하였을 때 사람들이 변화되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됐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삶에서 나 자신을 변화시키시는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나아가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 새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죄의 종노릇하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이, 불순종하던 우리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 이걸 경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안 변합니까? 우리 그런 속담 있죠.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고 지 버릇 개 못 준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한번 바꿔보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남편이 아내를 바꾸고 아내가 남편을 바꾸고 부모가 자녀를 바꾸고 한번 해보세요. 잔소리에 잔소리, 싸우고 왜 그러냐고 집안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요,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경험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들 가운데 들어와서 그 복음의 믿음으로 반응하면 우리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듭니다. 내가 알고 있던 사람들 중에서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용서해야지, 내가 사랑해야지, 이런 마음이 시작돼요. 또 나를 위해서 악착같이 살아왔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을 위해서 또 우리 어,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정말 소중하게 아끼며 살던 것들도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주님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내놓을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왜 그러죠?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 마음 가운데부터 시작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그런 변화가 시작됩니다. 복음 때문인 거죠. 물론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완전, 완전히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변해가고 있다는 거죠. 복음이, 복음에는 나를 바꾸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자, 복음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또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하니 이것이야말로 기쁜 소식이요 좋은 소식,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별로 능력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나 그 복음을 그대로 전할 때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바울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복음을 자랑하고 전하고 싶은 그 열망이 그 가운데 있었어요. 왜죠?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이유는요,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말씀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자, 여기에도 우리 우리말 성경에는 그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안 나타나 있는, 나타나지 않았는데 이런 뜻이죠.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왜냐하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되어지는 겁니다. 그 논리의 흐름이 이해되시죠? 여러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뭐 여기서 나타난다는 말은 뭐 분명하게 알려진다, 계시되었다 이런 말인데요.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드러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 이게 도대체 뭘까요? 많이 들어보셨긴 한데 뭔지 좀 불분명하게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 자, 몇 가지로 설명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하나님의 속성이 복음에 나타난다. 그렇죠. 어떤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을 한 사람의 성품과 속성이 그 일에 나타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그 의로우신 본성이 이 하나님의 의에 나타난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활동이, 의를 성취하는 활동이 복음에 나타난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죄인에게 의로운 지위를, 어떤 신분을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운 성취가 되겠죠. 어, 어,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의란 죄인들에게 그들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의를 주심으로 그들과 자신의 관계를 바로잡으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주도권, 이렇게 설명을 해요. 좀 어려우세요? 자, 하나님의 의로움을 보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우신 속성이 당연히 나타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뭐 우리가 칭의라고도 하는데요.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선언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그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담겨 있는 거죠. 불의한 자를 위해서 죽으신 그 의로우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일을 하셨다. 뭐 이 이야기를 복음이라고 하는 건데요. 앞으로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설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제 의롭다라는 말은 관계를 말하는데요. 뭐 도덕적인 의라기보다는 올바른 관계를 갖고 있었을 때, 올바른 관계에서의 그런 일들을 감당했을 때 의롭다라고 설명합니다. 약속된 관계에 충실하고 신실한 게 의롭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하나님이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셔서 그 인생들과 파괴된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것, 직접 회복시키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의라는 겁니다. 복음이 이 하나님의 의를 선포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사람에게 뭐 의롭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이런 명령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다 받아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고 선포하시는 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종교들과 복음이 다른 점이죠. 의로운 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자가 되었다고 복음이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다라는 소식을 선포하는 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구원이죠. 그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 그것이 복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요, 복음이 오직 믿음으로 우리들 가운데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뭐 십칠 절만 읽었는데 십육 절도 마찬가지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구원의 그 능력이, 하나님의 그 능력이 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는 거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에게만 적용되는 그런 구원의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받는 것도 마찬가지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이 말에 대한 설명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결국은 믿음을 강조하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뭐 몇 가지 설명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믿음으로부터 그것을 받아들이는 인간의 믿음에 이른다. 보이세요? 어떤 방향이 보이세요? 하나님의 믿음이 시작이 되고 시작점이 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인간의 믿음이 어떤 적용점이 되는 겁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어떤 한 사람의 믿음, 성도의 믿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다른 사람의 믿음에게로 이렇게 이르게 된다. 뭐 이런 의미로 설명하기도 했고요.
어떤 정도의 믿음에서 조금 더 깊고 풍성한 믿음의 자리로 어떤 믿음의 성장을 표현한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고요. 어, 이것을요, 보통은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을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오직 믿음뿐이다라는 의미에서라는 거죠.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Gospel is not just A B C D, but A to Z. 무슨 말이죠? 복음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의 에이비씨, 어떤 기초적인 그런 어, 그 복음이 아니라, 복, 기초가 아니라 A부터 Z까지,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부라는 겁니다. 복음이요. 근데 그 복음을 어떻게 우리가 얻게 됩니까? 어떻게 우리 가운데 적용되는 겁니까? 믿음으로 적용된다는 거죠. A부터 Z까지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성경은요, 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른다, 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는 이 말씀을요, from first to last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의 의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주어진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거죠. 처음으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덧, 덧입는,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믿으라. 다른 건 요구하지 않으셨고요. 처음부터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이 믿음이라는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믿음은요, 너무나 쉬워 보입니다. 믿기만 하면 되는 거라면 너무너무 쉬워 보여요. 그런데 만약에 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받게 되는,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되는 이 은혜를, 은혜를 받는 기준을 한번 돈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있으면 뭐 받을 수 있고 돈이 없으면 못 받는다. 여러분, 그럼 돈 없는 사람에게 이것이 어떻게 이, 이것이 어떻게 복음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복음이 아니라 절망의 소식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영적인 지식이나 지혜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기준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식도 지혜도 부족하고 가방끈도 짧은 사람에게 이게 어떻게 복음의 복음이 될 수가 있고 또 그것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뭐 열심, 뭐 성공, 성취, 뭐 잘생긴 거, 뭐 이런 거 가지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조건이나 기준이 된다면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복음될 수 없는 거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자랑할 수도 없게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하는 그 길을 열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결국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로 보여주시는 거죠. 믿음으로 주님께서 하신 일을 받아들이고 신뢰하기에 복음, 신뢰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이요, 그 복음으로 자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되는 일, 그것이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바울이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그 하박국 그 이야기를 아시죠? 자, 하박국 선지자가요, 하나님께 불평을 해요. 하나님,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죄가 많아도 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악한 바벨론을 들어쓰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러면서 불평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그 악한 바벨론도 결국은 멸망할 것이고 심판받을 것이다. 그리고 의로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겸손하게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라는 거죠. 뭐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뭐 율법이라던가 세상의 지혜, 뭐 철학, 학문, 어떤 종교 그런 것 가지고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복음이 복음이 되고 복음이 능력이 되고 복음이 은혜가 되는 것은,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이 일들을 적용시키고 이루어질 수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죄인을 구원하는 그 능력이 복음에 담겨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서 알게 되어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되는 은혜가 임합니다. 또 믿음으로 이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복음에 대한 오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분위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했던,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그런 시대 상황 속에서 어쩌면 똑같은 상황이 우리들 가운데 있는데요. 우리는 이 믿음으로 복음에 반응해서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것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자랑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적용할 때에 이렇게 한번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복음을 안다고 또 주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로는, 사실로는 머리로만 알고 있지 또 입술로만 고백을 하지 실제로는 안 믿어요. 우리 마음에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정말로 믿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지식으로 이 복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정말로 우리 마음에 정말로 인격적으로 믿고 반응하면요, 우리 가슴에, 우리 가슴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요. 어떤 반응입니까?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기뻐하고 정말 자랑스럽고 그것을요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 일 때문에 뭐 경멸하고 조소를 보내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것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 깨달아지고 알아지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덧입는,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덧입게 되는 그 은혜 때문에 우리 가슴에서 나오는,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반응이 생기게 되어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어, 이렇게 성도들을 도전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무슨 뜻이죠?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알고 주님을 이 믿는다고 했을 때에 머리로만 알고 있지, 입술로만 고백하고 있지, 실제로는 우리 가슴으로는 깊이 이 복음의 이 진리에 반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반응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 복음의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우리 심령 가운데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지고 또 그것을 가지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하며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